오늘은 포르투 근교에 있는 브라가를 가려고 상벤투역에 나왔어요. 브라가에 지금 기차를 타고 가야 해서 이거 샀어. 왕복해서 네 명이 이십팔 유로 나왔으니까 칠 유로 들었네요. 한 명당 왕복.
잘 먹겠습니다.
오. 와, 잘 먹겠습니다.
어,
푸니쿨라 타러 왔어요.
혜미야, 네가 타야 이제 우리가 출발인가 봐. <laughs> 우리가 아무도 없어갖고 여기 아무도 없는 우리 저기 완전 전용이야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완전 끝도 없네, 위에가.
푸니쿨리 푸니쿨라 푸니쿨리 푸니쿨라 푸니쿨리.
푸니쿨리 푸니쿨라. <laughs> 여기 물 떨어진다. 와, 진짜 수력 그거네.
거기 봐야지.
와우. 위에서 물 떨어져. 브라가에서는 동양인을 한 명도 보지 못했어요.
Good. 저희 지금 포르투 공항에 와 있고, 여기 와서 보니까 저희가 프랑크푸르트에서 환승을 하거든요. 근데 거기 가는 비행기가 삼십오 분이나 delay 됐대요. 좀 걱정인 게 도착해서 환승이 한 시간 오십 분도 안 걸렸거든요. 환승 못 할까봐 걱정입니다. 비행기 놓칠까봐. 원래 열두 시 이십오 분인데 한 시로 delay 되는데 한 시가 넘었어요.
Meine Damen und Herren, wir haben einen weißen Schal hier im Flugzeug gefunden.
지금 몇 시야?
Falls Sie Ihren vermissen, melden Sie sich bitte bei der Kabinenpersonal.
지금 시간
Ladies and gentlemen, we have found a white scarf here on in the airplane.
한 시 일 분이에요. 아직 사람들 다 앉지도 않았는데
If you miss yours.
우리가 환승을 할 수 있을까? 성공할 수 있을까?
죽도록 달립니다.
데리고 가, 나도 데리고 가.